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그 돼지 시간, 즉 밤 9시에서 그 11시 사이에 이렇게 해주시면 또 아주 좋아요. 우선 그 집에 있는 그 유리컵에 물을 그 한 3분의 1 정도 받아주십니다. 그 해시예요. 그 밤 시간에요. 그리고 은빛 동전, 예를 들어 50원짜리, 100원짜리, 500원짜리 모두 좋고요. 은빛 동전 하나를 그 유리컵 속이 아니고 유리컵 밑에 그 넣어주십시오. 그리고 밤 9시에서 그 11시 사이에 그 물을 통해서 이 확대된 그 은빛 동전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물론 그 마음속으로 그 금전운을 그 빌어주시면 뭐 너무 좋고요. 재물을 그 안정적으로 그 보호를 합니다. 증식을 시킵니다. 또한 그 금전운을 또 암시하기도 하는 그 물을 통한 이런 그 은빛 동전의 그 상징은 재물의 그 흐름, 돈복의 흐름을 크게 그 강화시킵니다. 청룡은 그 힘과 번영의 상징입니다. 물속에서 이렇게 확대된 그 은빛 동전은 재물이 그 청룡의 그 보호 아래 더욱 확대될 것을 의미합니다. 물은 그 풍수에서 그 재물의 흐름을 상징을 합니다. 이 컵 속의 그 물은 재물이 그 막힘없이 또 집으로 들어올 수 있는 그런 풍수 암시를 지니게 됩니다. 우리가 그 은빛 동전의 그 투영으로 인해서 그 재물복을 크게 그 확대시키는, 재물복을 크게 그 증대시키는 그런 풍수 암시도 갖게 됩니다. 유리컵 속에서 그 확대돼 보이는 그 은빛 동전은 재물이 그 단순히 모이는 것에 그치지 않고 재물이 그 우리 집안 환경에 크게 그 증대되는 것을 상징을 합니다. 물 위에 비친 이 은빛 동전은 재물의 그 안정을 뜻합니다. 흘러나가지 않고 컵 아래에서 그 오래 머무르는 그런 기운까지 상징을 합니다. 또 물과 그 동전의 만남, 즉 물과 그 금속의 그 만남은 풍수에서 그 재물운을 그 자극시키는 아주 그 중요한 그 요소로 간주를 합니다. 특히 그 물이 이렇게 금속을 감싸고 재물운을 그 보호하는 이런 암시 속에서는 돈복의 그 흐름이 더욱 좋아지는 것을 또 우리에게 보여줍니다. 물과 은빛 동전의 또 이런 조합은 집안의 그 재물복을 크게 그 강화시킵니다. 돼지 시간에 하게 되는 이런 풍수의식이라서 그 속에는 그 의미까지 값지게 그 실린다는 것입니다. 또한 그 여러분들께서 그 받아주신 그 컵에 들어있는 그 물의 맑음은 재물의 그 불확실성이 그 해소된 명쾌하게 그 집안으로 유입되는 그 재물의 흐름까지 또 보여주게 됩니다. 이 풍수의식으로 집안의 그 재물운을 크게 그 유입시켜 보시기 바랍니다.